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장안의 화제 당시정해 오늘은 좀 이름이 있는 시인의 유우석의 추풍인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남 박사님.
추풍인, 가을바람의 노래. 추풍인, 하처 추풍지, 소소 송 안군, 조례 입정수, 고객 최선문. 하처 추풍지, 어디서 가을바람은 불어오는가. 소소 송안군, 우수수 소리 속에 기러기 떼 날아온다. 조례 입정수, 아침에는 어느덧 마당에 있는 나무에 불어오는데. 고객 최선문, 외로운 나그네가 맨 먼저 들었다.
괜찮네요.
유우석은 뭡니까? 유우석.
일단은 중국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네.
秋风引何处秋风至 蕭蕭送雁群 朝来入庭树 孤客最先聞. 가을바람 어디에서 이르는가? 우수수 기러기 떼 보내는 소리. 아침에는 뜰 앞에 나무 속에 불어오더니 불어올 때 외로운 나그네가 제일 먼저 들었네. 네, 그렇게
추풍인의 인은 뭡니까? 인? 가을바람 인?
당길인이죠, 당길인.
가을바람이 땡겨.
<laughs> 가을바람을 듣고 땡겨서, 흥이 땡겨서.
땡겨서.
이게 악부의 하나의 이제 곡인데요. 공명이에요. 금공명이면 이제 칠현금에 맞춰서 이렇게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 악부시의 하나의 장르입니다. 장르. 인이라는 장르.
악부 악부 하는데 그게 뭐야?
악부라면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서울시향, 국립국악단 뭐 이런 것들이죠. 국립교향악, 우리나라에 서울시향하고 또 뭐 있나요?
네.
이렇게.
춘천시야.
춘천시향도 있고.
뭐, 그렇죠.
예, 그런 공식적인 국가기관에서 음악을 채취해갖고 그거를 국가음악으로 이제 제작해서 퍼뜨린 게 이제 악부라는 기관이었어요. 거기서 한나라 때에 많은 음악 창작이 일어났는데, 관악이죠, 관악. 관악체 일종인데 당나라 때 오면 이거를 재해석해서 새로운 내용을 담아요. 같은 제목이지만 내용은 새로워지는 것들. 그게 당나라 때 그 방법이에요.
유우석은 누구야? 유우석?
유우석은 산수시 뭐 그다음에 변세시라고 얘기하죠. 변세시. 변세시 이런 걸 잘 읊었던, 네, 중당대 시인입니다. 아주 유명하죠.
이 사람은 그 뭐 재밌는 고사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 안 나지만.
네.
백거이하고 이렇게 잘 어울려가지고 시도 짓고 그랬다 그랬죠.
아,
음,
예, 자, 가을바람에 대한 노래란 말이죠.
음,
제1구가 근데 하처 추풍지하면 어느 곳, 가을바람, 이르는가.
음.
이게 합쳐지면 가을바람이 어느 곳에 이르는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번역은 어디서 가을바람은 불어오는가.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음,
근데 뭐 이런 동요 뭐 어디 있지 않아요?
음?
이런 비슷한 동요가 뭐 있지 않아요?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아, 네.
예, 그런 <laughs> 노래가 있죠. 예,
어디서 가을바람 불어오는가? 이게 그러면 고향 쪽에서 불어온다 이걸 얘기하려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하처가 뭐
아무래도 그렇죠.
몰라서 묻는 건 아닐 것 같고 그냥 방향성만 물은 것 같진 않고 이게 고향 내 고향 쪽에서 불어온다 이것을 얘기하려고 이렇게.
예. 대개 허추는 고향을 얘기하잖아요, 대개.
음.
아, 그래요?
예.
하처가?
어느 곳, 그거는 자기하고 뭔가 연관이 있는 어느 곳인데, 암묵적으로 고향 쪽을 얘기하죠. 예.
아, 어느 곳 이거지.
예. 내 마음 둔 곳.
고향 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이거고.
예. 가을.
소소는 뭐야? 소소.
바람 소리죠.
소소 소리겠죠 뭐.
예.
우수수 기러기 떼를 보내오네 이런데 보내준다라는 뜻.
예. 송.
우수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바람 쏴쏴.
이런 거죠.
쏴
예.
우수수.
가을바람 소리죠.
예.
이거 우수수는 낙엽 떨어지는 그런 소리고, 그잖아요? 예.
그건 대중가요 때문에 그런 거야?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laughs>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우수수, 우수수.
여기서.
아무튼 효과음 바람 소리.
예, 효과음으로 봐야 돼요.
가을바람이 어떻게 불어오는지. 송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분명히 보내는 거예요. 보내는 거.
음,
기러기 떼를 보내내잖아요.
예.
근데 번역은 때 날아온다라고 했는데, 근데 이게 분명히 시적으로 가을바람이 주체로 지금 제1구, 제2구가 극명하게 분명히 가을바람이 주체예요.
아, 그러네요. 음, 네,
가을바람이 능동적으로 고향 쪽에서 불어오고 가을바람이 얘네를 보내오는 거라고요.
네.
음.
한자는
보내는 게 아니라 그쪽 고향 쪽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가을바람이 고향 쪽에서 나 있는 쪽으로 기러기 떼를 보내오는 거죠.
그렇게 봐야 되나요?
성, 예.
아니면 불어와서 얘들을 아 그렇게 봐야 되나?
계절이니까, 왜냐면 가을에는 북쪽에 있는 기러기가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예, 예. 아, 맞네요.
지금 장안에서 이렇게 보내오는 거죠. 이 사람이, 예.
그렇지. 이 사람은 이게 지금 광동성 연주 자사로 쫓겨갔을 때 쫓겨났을 때는 예,
음. 네, 남쪽으로 지금 내려왔네, 지금. 장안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와가지고.
그러네. 예.
그 다음에 조례, 입정수. 조례는 뭡니까? 조례.
아침에는 이제 바람이 온 거겠죠? 바람이.
음,
아침이 오면, 그러니까 아침에는
아침에는
뜰락에 있는
그 나무 사이에 바람이 휙 지나갔다는 거죠.
나무에 드네 이런 거죠. 든다.
네,
예,
바람이 든다라고.
네, 네.
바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들어오는 거죠.
들어간다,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게 공간적으로 고향 쪽에서, 그 다음에 하늘 쪽에서, 그 다음에 이제 내 마당으로 이렇게 하면서, 여기도 3구에도 보면 들립자가 바람이 드는 거기 때문에 일관되게 바람의 입장에서 바람을 주체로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당이 그렇죠. 아니, 자기한테 오겠죠. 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 고객 최선문,
자기겠죠, 자기.
외로운 나그네가 가장 먼저 든다.
내가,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요, 가을날 중에서 제일 추운 때가 아침일 것 같아요.
예.
아침.
아,
왜 저기 한겨울에도 제일 추운 때가 해 뜨기 전이라고 군대에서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실제로 그래요.
그렇다면 가을에서도 제일 가을 날씨가 깊은 거는 해 뜨기 전, 아침에.
네,
아침에 그 싸늘하고 서늘한 가을바람 기운을 아침에 다 느끼고, 그래서
음,
음,
야, 가을이 이렇게 깊어지는구나.
네.
음.
이게 제목하고 이 시의 내용하고 그 다음에 추풍, 가을바람,
네.
네,
이것이 그러니까 수미 쌍관,
네.
네,
처음과 끝이 서로 계속 연결을, 관계를 맺고 있어요.
네.
계속 그 다음에 일맥상통,
네,
네.
그죠? 추풍이 불어와서 기러기 보내고 나무 뜨락에 나무 사이로 들어온다. 거기서 이제 나뭇잎이 떨어졌겠죠. 부스스 떨어지면 그 소리를, 바람 소리를 고객이, 예? 고객이 이제 상품 사는 고객이 아니라 이 외로운
음,
네,
사람이 처음 듣는다. 이거 완전히 그 노래 가사 아닙니까?
네,
이거
그렇죠.
네.
진짜 이런 외롭기 때문에 먼저 듣고 외로워서 잠을 못 잤을 거고 가장 추위를 먼저 느끼면서 가을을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시인이고 외로운 사람,
네.
그리고 보면은 네, 13, 24가 이렇게 또 묘하게 이렇게 대를 이루고 있어요.
짝이른 사람. 예.
그러니까 공간적인 하처, 추풍지, 네. 이게 이제 어떤 공간적인 느낌하고 추풍은 시간적인 느낌이죠. 이게 조례 입정수, 조례 입정수.
시간, 공간, 예, 그러네요.
네. 이제 자기 마당에 있는 나무, 아침이라는 건 어디는 뭐 저기 장안이라 되겠죠. 장안에서 가을바람이 여기까지 들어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의 소소는 소리잖아요. 바람소리.
네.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최선문 듣는 거죠.
어, 그러네.
이 바람 소리를 듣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안군, 이 기러기 때 기러기는 무리로 무리 지었는데 고객 혼자 이렇게
음, 자기는 혼자.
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도했는지 의도하지 않았는지 몰라도 이게 이제 대비되는 게 이게 심상이 훨씬 더 외로운 심상이랄까 가을이랄까 이런 게 좀 더 강렬하게 이렇게 구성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구조 분석을 해보면 볼수록 아주 긴밀하고 의미 깊고 완벽하게 짜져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지금 오늘 두 개의 이 시하고는 약간 질적으로 느낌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소소, 이게 이 속에는 그 추풍도 들어있지만 그 여기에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지는 낙엽 소리까지도 동시에 사실은 관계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조례 입정수 할 때 그 수에는 이미 낙엽이 떨어진 거란
네.
음,
말이죠. 그래서 이 소리는 가을바람 소리와 기러기 소리와 낙엽 지는 소리가 한꺼번에 심금을 울리고 있는 거죠, 이 고객에.
음, 음.
그런 제목을 정말 딱 활처럼 당겨가지고 추풍이 땡겨가지고 그걸로 연상돼서 이렇게 퍼져나가서 이렇게 그 사람의 마음에 파문을 일으키는 느낌을 정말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음, 음.
시안이 곳곳에 있어요. 너무 좋아요. 뭘 시안으로, 이제 여기서 진짜 시안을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문자가 들린다라는 게 이 사람이 지금 그 외로운 느낌이랄까?
네.
이거를 이렇게 푼 게 아닌가.
저는 어찌하자.
고향. 예.
저는 들입자.
음,
예. 일감은 저도 들을 문자였어요. 딱 먼저 듣는다. 이 소리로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딱 맺혀 있는 느낌이 들었고, 무슨 소리를 들었을까? 허, 이거 참 이렇게 시작하기도 참.
음,
들립자는 원래 그 시안의 위치가 <laughs> 거기 있는 건데, 예, 그래서 한번 해본 겁니다.
음. 기승전.
예, 예.
예, 예.
네, 아주 좋은 시입니다. 예, 가을.
네,
마치 지금 우리가 가을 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
주네요.
예.
예. 한여름에 가을을 느낄 수 있게 해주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